지금 이 순간 필사적으로 남자를 유혹하려는 여자와 그 유혹에 빠져들고 있는 남자가 있습니다.
오빠,
아, <clears throat> 웬일이냐? 네가 먼저 연락을 다 하고.
그냥 한잔하자고 불렀지.
이렇게 매력적인 여자가 유혹을 하는데 넘어가지 않을 남자가 어디 있겠습니까?
근데 너 오늘 좀 달라 보인다.
자, 자세 좋고, 표정 좋아.
아, 무슨 소린가 했더니 소은 씨를 향해 은밀한 지령을 건네는 이들이 있군요.
여기서 가슴 더 내밀고 옆으로 더 붙어.
점점 노골적인 제안까지 건네는데요.
언니 정팔 오빠랑 모텔 가는 게 목표라며. 여기서 포기할 거야? 너 앞에 가서 빨리 대기해.
아, 이 사람들 소은 씨를 도와주는 일종의 연애 코치 같은 거였군요.
아우, 난 너무 많이 마셨나 봐. 아우, 어지러워.
정팔 씨, 이들의 유혹에 걸려든 건가요?
10초 후에 출입문 나갑니다.
형님, 저희가 서비스입니다.
오호, 서비스 한번 화끈합니다.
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?
미리미리 준비하셔야죠, 형님. 형 오늘 화끈 한번 되십시오, 형님.
하룻밤 유혹의 순간을 피 끓는 청춘 정팔 씨는 마다하지 않았습니다. 그 선택이 불러올 파국은 상상하지도 못한 채 말이지요.
왜 이래? 아.
남자의 하룻밤을 위해 한 여자가 벌이는 치밀하고 은밀한 작전. 대체 이들에겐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? 동네에서 작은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는 소은 씨는 근방에서 소문난 천사표로 통하는데요.
아, 오셨어요?
아이고, 또 해준다면서? 이렇게 해서 남는 것도 없을 텐데.
아우, 다 제가 좋아서 하는 건데요, 뭐. 앉으세요. <laughs> 우리 어머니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아유, 공짜라니까 앉아서 기다려야지. 고마워서 어떻게 하지?
한 달에 한 번 동네 어르신들을 상대로 무료 봉사를 하고 있는 소은 씨.
우리 어머니 오늘 염색하셔야겠다. 그것도 제가 공짜로 해드릴게요.
아이고, 염색까지? 아유, 고마워서 어쩌나.
<laughs> 다 제가 좋아서 하는 건데요, 뭐. <laughs>
아유, 좋아라.
소은 씨 마음 씀씀이는 말 그대로 천사 같습니다.
어머니, 머리 하시게요?
아니, 그게 아니고. 혹시 우리 정팔이 못 봤어? 이틀 전에 친구 전화 받고 나갔는데 아직 안 들어왔어. 전화도 안 받고.
저도 어제 오빠한테 전화했는데 전화 안 받더라고요.
어떡해. 아, 경찰에 신고라도 해야 되나? 아, 무슨 일 있는 거 아니겠지?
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가끔 혼자 여행 가서 전화 안 될 때도 있잖아요.
그렇다면 다행이고. 혹시 우리 정팔이 연락 오면 나한테 바로 전화 좀 해줘. 응?
네.
부탁해. 이래. 응. 갈게.
들어가세요.
응.
그런데 이를 지켜보는 소은 씨의 표정이 뭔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. 그날 밤 진한 화장을 하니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변한 소은 씨. 사실 소은 씨는 밤이 오기만을 기다렸는데 아, 모텔에서 한 남자를 만나기로 했나 봅니다. 이곳에서 소은 씨를 기다리고 있는 이 사람은 누굴까요?
우리 오늘은 욕실에서 할까? 얼른 들어와.
그런데 낮엔 천사 같던 소은 씨가 밤이 되자 숨겨졌던 진짜 얼굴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.
왜 이제 들어와? 나 기다렸잖아.
그때 등장한 이 남자는 바로 정팔 씨. 낮에 미용실에선 정팔 씨의 행방을 모른다고 하더니 대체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?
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
왜 그러는 거야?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. 야, 제대로 정신 차리게 해줘라.
그럴까?
정팔 씨를 감금하고 무자비한 고문을 퍼붓는 소은 씨의 일당들.
앞으로 부르면 빨랑빨랑 튀어오는 거야. 알았어? 알았어? 이 새끼 아직 정신 못 차렸네!
아하, 이러다 사람 잡겠습니다.
어때? 정신이 좀 들어? 안 되겠네.
두 사람은 한 동네에서 알고 지내는 오빠 동생 사이였습니다. 사실 를 유혹한 것이 아니라 모텔로 유인하여 납치한 것이었는데요. 감금과 폭행은 수차례 이어졌고 심지어 욕조에 물을 채운 다음 머리를 넣었다가 꺼내는 물고문까지 자행됐습니다. 이런 여자의 행동은 다른 목적이 있는 듯 보였습니다.
지금으로부터 6개월 전.
여기, 여기.
사실 정팔 씨와 소은 씨는 서로 호감을 가지고 있던 사이였습니다.
오래 기다렸지.
아니, 나도 방금 왔어.
술 한 잔엔 아무리 멀게 느껴졌던 타인도 가깝게 이어주는 묘한 마법이 있지요.
오빠, 나 술 잘 못 마시는데.
에이, 빼지 말고. 이거 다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.
술 한 잔에 두 사람의 분위기도 무르익어 갑니다.
잘 마시네. <laughs>
그런데 6개월 후 두 사람 사이는 비극적으로 변해버렸습니다.
야, 일어나. 일어나, 임마! 야, 장난하는 거 같아? 어? 야, 어? 일어나라고, 어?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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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냐? 지금 이 상황에 잠이 차와?
어쩌면 소은 씨의 목적은 처음부터 따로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
오, 이 오빠 돈 많네. 이게 다 얼마야?
처음부터 정팔 씨의 돈을 노린 걸까요?
돈이란 건 말이야. 같이 나눠 쓰는 거야. 알았니?
오랜만에 힘써서 배고픈데 뭐라도 시켜 먹을까?
그럴까?
한때는 좋아했던 여자 앞에서 이게 무슨 꼴이랍니까?
아, 야, 인심 썼다. 먹어라.
정팔 씨의 신세가 참 처량하기 짝이 없습니다. 그동안 밥 한 끼 제대로 먹지 못했던 정팔 씨. 배고픔 앞에서 남자의 자존심은 사정없이 무너져 내립니다.
장난 아니네 진짜.
그리고 돈 앞에선 소은 씨도 철저히 무너졌습니다. 급기야 정팔 씨의 카드까지 손을 대고야 맙니다.
아, 이게 얼마야? 좋다.
야.